너네 중에 한 명만 알바 해라. 어? 워 주지, 돈 주지, 할일 없지. 얼마나 좋아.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. 이거. 뭐. 아, 지금 너뭐 하냐? 뭐 어때? 알바가 서핑 잘할 필요가 있나? 아무리 그래도. 아 실력이 없으면 잡지 말든가. 너 처음부터 잘했어. 하자고 배틀. 선생님들 제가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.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주문진 터미널에 차를 타야 한다. 꼭 손잡이 잡지 말고. 자 출발할게요. 꽉 잡으세요. 그래, 만들면 되지. 잘하는 거서핑이 그렇게 단시간에 내는 게 아니야. 청년 아, 어? 네? 5만뷰 무조건 이겨야겠네. 어?